어린양.
졌다. 끝났다. 아, 끝났네. 지지요. 아, 아, 내공이 부족해서 그런지 벌써 지금 당했어요. 마음이 아픕니다. 저라뎃님한테 개 털렸네요. 일단 정글링 열심히 했으니까 정글링 드릴게요. 아우, 저라뎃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분들도 어? 잠깐만. 아, 얘네들 어 잘하더라. 얘네 선수 준비생이었네요. 보시면 보이시죠? 이거 상대 파인드 팀 삼 파이브 저라뎃 캐리알. 아, 진짜 발렸네요. 발렸어 우리 팀이. 위쪽 구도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요즘 오공이 좋아요 지금. 나르나 아트록스 상대로 좋아가지고 오공 자주 나와요 상위 큐에서. 왜 끊겨요 요즘 프레임이 왜 이러죠 이거? 이거 아래 방어해줘야 되고요. 제 처음에 와드를 에, 벌써 왔네. 깔고 가는 게 삼십을 바꾸면 일 분 삼십 초에 쿨이 돌아요. 아, 근데 저 솔직히 걔네 좀 쫄림. 걔네 좀 잘했음. 그리고 일단은 마스터 지금 마스터 큐가 듀오가 안 되는데 걔네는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소통을 하면서 하잖아요. 이게 쫓아가지 못해요 저희가. 소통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자연인과 가뿐하게 춤 한번 추고 갑시다. 룰룰룰룰. 저요? 저 그 정도 실력 안 돼요. 지금 나이 이제 스물여섯 처먹고 이제 일곱인가? 여섯 처먹고 무슨 프로 준비해요. 일로 가시자면 일로 갈게요. 자, 렐이랑 카이사 때문에 일로 가시는 거거든요. 이건 선push 잡을 수 있어요. 저 이제 초반 라인전에 잘 못 봐요 이거. 방송. 아니, 딴 기자 가시네요. 오케이.
라인전 동안 잠깐 채팅 못 봐요. 상대 선이렙이라서 더블 들어오는 각 안 줘야 돼요. 이거 레리 대기하고 있죠? 레리 없을 때 견제 한 번씩 해줍시다. 몽캐노 저 원래 오늘 목표가 마스터 백 점을 찍고 싶어 했던 거였는데 오랜만에 랭킹 돌려가지고, 아 제가 그냥 당분, 아 원래 저, 아 잠시만요. 안 했던 구간에서는 약간 벽을 약간 느껴가지고 아씨 말하면서 집중 못하겠다. 이거 아래쪽에서 렐이 있어서 저 이쪽, 이쪽 틀게요. 저 물리면 저도 죽어요. 들어오는 거 돈만 빼줘서 우리는 안전하게 해야 돼. 그냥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 지금 자야가 아니면 제가 지금 같이 정글시야 쪽을 봐줘야 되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정글시야 쪽을 봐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자야가 혼자 있으면은 다이브를 당해서 일단 자야 곁에 있다가 다음 집 타이밍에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건 지금 이 렙을 찍은 이유는 지금 큐선마 할 거리가 안 좋아서 라인을 밀 경우가 생기거나 렐이 들어왔을 때 빠질수록 더블 이 선마 한 거예요. 아 화이팅! 오케이, 오늘 마스터 노방종. 네, 저기 있고요. 이건 라인 밀어주는 거라서 밀어줄게요. 한타 밀어야 돼요.
빼줍시다. 근데 아직 사실 아래에 있어서 이런만 천천히. 이 정도만, 이 정도면 충분해요. 이거 쉴드 줍시다. 막아주고 돈이나 뜯어줍시다. 십 분. 음, 이거 하면 이거 봐줄게요. 제 가줍시다. 아, 저 잘한다니까요? 야, 진짜 저라뎃과 그 선수 준비생 급은 저보단, 저보다 훨씬 잘하는 급이었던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솔직히 그 제가 처음에 따였던 게 정말 이게 소통하는 거, 제가 아이디를 안 보고 있어 그런데 소통을 하지 않고서는 들어올 수 없는 각이었거든요. 이런 선은 지금 라인이 중간에 걸쳐 있어서 어차피 자야님 아무것도 안 하고 상대방도 안 할 거거든요. 잠깐 여기 붙어줍시다. 밀렸네요. 다시 갈게요. 가면서 라인 상황 계속 봐야 돼요. 진짜 아까 그 선수들만 아니면 아직 마스터 큐까지는 괜찮아요. 그거 봐주고. 집 가네요. 아, 용을 먹었구나. 나 여기 제가 와드를 다이브를 해나가, 어, 방제해서 타워 끼고 버텨야 될 것 같아요. 한 라인까지. 카이사 집에. 잠깐만, 이거 레 가면 아깝네요. 레 가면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음, 절로 갔네요. 이거 잠깐 집 갔다 올게요. 저 붙어주려고 가는 거예요. 너무 빨리 싸워가지고. 이제 있던 시간 다이브 안 들어오니까 이쪽 시간 같이 먹어줍시다. 지금 자야님이 이렇게 킬 먹으면서 크고 있는 거는 그냥 오히려 컸을 때 더 좋아요. 지금 한타 조합이라 저희가.